코드웨이 DP 케이블 1.4V 20핀 더미 UHD 8K premium 14,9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코드웨이 DP 케이블 1.4V 20핀 더미 UHD 8K premium 14,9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코드웨이 DP 케이블 1.4V 20핀 더미 UHD 8K premium 14,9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코드웨이 DP 케이블 1.4V 20핀 더미 UHD 8K premium 14,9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코드웨이 DP 케이블 1.4V 20핀 더미 UHD 8K premium 14,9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코드웨이 DP 케이블 1.4V 20핀 더미 UHD 8K premium 14,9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코드웨이 DP 케이블 1.4V 20핀 더미 UHD 8K premium.